신축 아파트인데 벌써 줄눈이 누래졌다고요? 심지어 강아지 소변 때문에 관리가 안 되시는 소비자분께서 오늘은 직접 저희 줄눈 시공을 맡겨주셨습니다.
강아지의 소변으로 인해 일반 백시멘트는 쉽게 누래집니다. 하지만 아스팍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스팍톤을 강아지 소변에 담궈 실험해봤습니다. 장기간 담가둬도 아스팍톤의 변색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 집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입주하신 용인 몬테로이 신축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불과 육 개월 만에 욕실 바닥 줄눈이 강아지 소변을 흡수하면서 백시멘트가 누렇게 변색되고 오염이 반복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특히 백시멘트는 방수력도 없고 흡수성이 강해 한번 착색되면 아무리 닦아도 복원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택하신 게 바로 크린파파 아스팍톤 무광 줄눈 시공입니다. 오염된 백시멘트를 그라인더로 완전히 제거하고 무광 마감으로 타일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도 강아지 소변, 물, 세제에도 끄떡없는 방수력과 내오염성까지 확보했습니다. 앞으로는 바닥을 자주 닦아도 줄눈이 들뜨거나 변색되지 않는 내구성을 자랑하니 고객님께서도 강아지 소변에 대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줄눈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아이도 반려견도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는 쾌적한 욕실 공간으로 완성됐습니다. 더 이상 신축이라고 안심할 수 없습니다. 백시멘트는 관리가 어려운 자재입니다. 지금 바로 크린파파 무광줄눈으로 바꿔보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줄눈 시공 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자세한 문의는 따로 부탁드리겠습니다.